지난 줄거리 요약. 미진은 지웅의 반응에 충격을 받아 자책하게 되고 저수지에서 고나은의 시체가 발견되면서 사건은 더욱 복잡해집니다. 백철규는 임순의 혈액검사 결과에서 이상한 점을 발견하고 지웅은 병원 지하창고에서 수상한 약품을 찾아냅니다. 임순을 걱정하는 지웅과 원에게 고백받은 미진 사이의 갈등이 깊어지며 지웅은 화동병원에 대한 압수수색을 시작합니다. 그러나 임순은 백철규에게 납치되고 백철규는 임순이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는 것을 믿지 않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지웅은 고원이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누구인지 알게 되며 상황은 더욱 긴박해집니다. 13회 예상 줄거리. 13회에서는 지웅이 임순의 정체를 알게 되는 긴장감 넘치는 순간이 펼쳐집니다. 지웅은 임순을 구하기 위해 백철규와의 대결을 결심하고 그녀가 숨기고 있는 과거와 비밀들을 파헤치기 시작합니다. 임순은 백철규의 집착에서 벗어나고자 하지만 그의 음모는 점점 더 교묘해지며 그녀를 더욱 위험한 상황으로 몰아넣습니다. 지웅은 병덕과 함께 백철규의 행적을 추적하며 철저한 구출 계획을 세웁니다. 그들은 백철규가 자주 가는 장소를 조사하고 그의 약점을 찾아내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 과정에서 지웅은 백철규의 과거와 그가 임순에게 집착하게 된 이유를 알게 되어 그를 더욱 경계하게 됩니다. 그러나 임순의 조카 미진도 위기에 처하게 되고 지웅은 두 사람을 동시에 구해야 하는 어려운 상황에 놓입니다. 고원은 미진을 도와 지웅의 계획을 지원하면서 세 사람의 관계는 더욱 복잡하게 얽히게 됩니다. 임순의 비밀이 드러날수록 지웅은 그녀에 대한 감정과 미진에 대한 사랑 사이에서 갈등하게 됩니다. 특히 미진은 지웅이 임순을 구하려는 모습에 불안함과 질투를 느끼게 되고 이로 인해 세 사람의 감정선은 더욱 얽히게 됩니다. 결국 지웅은 백철규와의 대면에서 임순을 구출하기 위한 결전을 벌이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지웅은 백철규의 음모를 저지하고 임순을 안전하게 구출하기 위해 모든 것을 걸게 됩니다. 그러나 그 순간 충격적인 진실이 드러나고 지웅은 과거의 비밀을 마주하게 되면서 자신의 선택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고민하게 됩니다. 과연 지웅은 임순과 미진을 모두 구할 수 있을지, 그리고 그가 선택해야 할 길은 무엇인지 긴장감이 고조되며 시청자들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더 나은 영상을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